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 438장 찬송합니다. 찬송 438장 찬송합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주의 얼굴 뵙기 전에 멀리 뵈던 하늘나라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높은 산이 거친 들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아멘, 아멘. 오늘 계신 하나님 말씀 시편 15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811쪽입니다. 시편 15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5편 1절에서 5절까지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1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리까? 정직하게 행하며 공의를 실천하며 그의 마음에 진실을 말하며 그의 혀로 남을 허물하지 아니하고 그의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웃을 비방하지 아니하며 그의 눈은 망령된 자를 멸시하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며 그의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며 이자를 받으려고 돈을 꾸어주지 아니하며 뇌물을 받고 무죄한 자를 해하지 아니하는 자이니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은 다윗이 지은 시입니다. 다윗은 중요한 질문을 던지면서 본문을 시작합니다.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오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오니까? 그리고 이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본문을 마치고 있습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 다윗이 가지고 있는 성전에 대한 마음과 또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영적인 교훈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하나님의 성소에 나아갈 자의 자격에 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누가 주님의 인정을 받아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며 거기서 내리는 복을 받겠는가 질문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자는 예배드리는 자로서 합당한 하나님을 닮은 성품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본문에 나오는 성산은 시온산을 가리키는데 시온산에는 하나님의 장막이 있었습니다. 구약시대 이 하나님의 장막은 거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신약시대의 성전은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몸이 성전입니다. 성도의 몸을 성전이라고 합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을 가리켜서 너희가 성령의 전인 줄을 알지 못하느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주의 영이신 성령님을 모시고 사는 우리 성도들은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화의 삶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에는 11가지의 사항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6가지는 해라, 적극적인 것이고 5가지는 하지 말아라, 소극적인 내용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먼저 성도가 가져야 할 적극적인 성품이 무엇입니까? 첫째는 정직하게 행하는 것입니다. 항상 하나님과 함께 있는 것처럼 생각하고 두 마음을 품지 않는 것이 정직입니다. 시편 16편 8절 말씀을 보면 내가 여호와를 항상 내 앞에 모심이요 그가 나의 오른쪽에 계심으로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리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내 모습 이대로, 죄인이면 죄인인 모습 이대로, 부족하면 부족한 모습 그대로 나와야 합니다. 가장하고 위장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앞에는 언제나 내 모습 이대로 진실하게 고백하고 보여드려야 합니다. 죄인이면서 의인인 척, 없으면서 있는 척, 믿지 않으면서 믿는 척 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제일 싫어하시는 것입니다. 정직은 자기 양심에 충실할 뿐만 아니라 위선을 배격하고 죄에 대해서 철저하게 엄격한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중요한 근거가 되어집니다. 둘째는 공의를 실천하는 것입니다. 공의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 내 욕심, 내 정욕을 따라 행하지 않는 것입니다. 믿음을 따라 행하는 것을 말합니다. 공의로운 사람은 사람을 학대하지 않고 그 인격을 존중합니다. 불의를 용납하지 않고 공동체의 행복을 위해서 헌신하고 희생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진실을 말하는 것입니다. 진실이 무엇입니까? 내적인 삶과 외적인 삶이 일치하는 것을 뜻하는 것입니다. 내 믿음, 내 안에 있는 믿음, 내 안에 있는 성령님의 이끄시는 대로 사는 것이 진실입니다.
특히 믿음과 기도와 예배가 진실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영과 진리로 예배 드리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 망령된 자를 멸시하는 것입니다. 망령된 자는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망령된 자는 사악한 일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교만한 자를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멸시한다는 것은 인간으로서 존경하지 아니한다는 뜻이 아니라 사악함으로 얻은 그들의 그 사회적인 명성이나 지위 같은 것들을 우리가 부러워하지 않는다는 의미입니다. 눈으로 망령된 자를 멸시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을 잘 들으셔야 합니다. 눈에 보기에 우리의 부러움의 대상이 될 수도 있습니다. 눈으로 보면 우리도 갖고 싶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되고 싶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들을 망령된 것으로 여겨야 합니다. 망령된 자들은 우리가 불쌍히 여겨야 할 자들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그대로 놔두면 망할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다섯째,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존대하는 것입니다. 겸손함입니다. 신앙인은 하나님 앞에서뿐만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겸손해야 합니다. 방금 망령된 자는 멸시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자들을 우리는 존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우리는 과소평가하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는 성도들을 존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섯째, 해로울지라도 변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신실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언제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신실하신 하나님을 믿는 성도는 설령 나에게 손해가 되더라도 신실함을 지켜야 합니다. 이어서 성도가 품어야 할 소극적인 성품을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는 허물하지 말아야 합니다. 허물하지 아니한다라는 말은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람을 말로 해하지 않는 것을 뜻합니다. 여기서는 이 말, 저기서는 저 말. 신앙인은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신앙인은 복의 근원입니다. 그 입에서 축복에 나아가야 합니다. 진리를 이야기할 수 있어야 합니다. 둘째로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해야 합니다. 악을 행하지 말라는 말은 이웃에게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나 상처를 주지 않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로자로, 돕는 자로, 헬퍼로 함께 하십니다. 우리도 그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서 위로하고 격려하고 돕는 자로 우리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비방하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비방이 무엇입니까? 험담하고 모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축복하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을 따르는 우리도 우리 입에서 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이웃을 축복하는 삶이 되어져야 합니다. 축복의 복음을 증거해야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부당한 이익을 취하지 말아야 합니다. 돈을 빌려가는 가난한 자에게 별리를 취하는 것이 약자에 대한 착취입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끝까지 내어주셨습니다. 당신의 몸과 생명까지 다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그 주님께 빚진 대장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에서 여러분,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까? 그리고 다섯 번째, 뇌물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뇌물은 의인을 죄인으로 만들고 그런 일을 바른 일로 둔갑시키는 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뇌물은 인간의 양심을 마비시키는 독소를 품고 있습니다. 뇌물은 의인에게서 의를 빼앗아가 버립니다. 이사야 5장 23절 말씀을 보면 그들은 뇌물로 인하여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에게서 그 의를 빼앗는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뇌물을 받지 말아야 합니다. 이상의 11가지를 한마디로 말한다면 성도의 거룩한 삶입니다. 성도가 이렇게 거룩한 삶을 살면 주의 장막에 유할 수 있으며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를 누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성도들을 찾으시고 또 보호하시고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십니다. 5절 하반절 말씀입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리이다. 여러분, 행하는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그것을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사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매일의 삶을 올바르게 행할 때 주의 장막에서 하나님과 함께하는 풍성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의 삶은 훈련입니다. 훈련은 부단히 반복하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하루아침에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훈련을 효과 없음과의 싸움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1시간 기도한다고 우리의 삶이 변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1시간이 100시간이 되고 10,000시간이 되고 10만 시간이 되고 쌓이고 쌓여서 우리의 삶이 변하는 것입니다. 거룩한 훈련을 계속해야 합니다. 노력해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하루하루 우리의 믿음의 진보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주의 장막에 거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영원히 요동치지 않는 믿음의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기도해야 하고 우리의 믿음의 진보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의 깊은 교제를 누리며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의 삶에서 정말로 효과 없음과의 싸움을 치열하게 치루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고 깨닫고 교제하는 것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깊이 깨닫는 자만이 그리스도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으로 자랑스럽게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신실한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진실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진실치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주님께서 맡기신 일에 부지런하고 성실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짓을 미워하고 위선을 경계하며 이 땅에 진실을 쌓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피난처시요 방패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우리가 정직함으로 살게 하시며 거짓과 불의를 버리고 정의와 정직한 삶으로 돈보다 사람을 더 중히 여기고 사람보다 하나님을 더 두렵게 여기는 영원히 흔들리지 않는 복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고 용서함 받고 깨어지고 하나님께 순복하고 하나님의 성품을 따라 살아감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하나님과 함께 주의 성산에 거하는 복된 삶을 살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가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어지는, 날마다 날마다 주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가는 믿음의 진보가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신 하나님 아버지, 허락하신 교회를 통하여 성도가 위로받게 하시고 천국의 소망을 품게 하시며 각 기관마다 부서마다 더욱더 부흥성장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나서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 어린 아동부에서부터 장년부에 이르기까지 우리 성도들 각 심령 속에 성령으로 충만케 역사해 주시어서 세상을 이기고 믿음으로 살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교회로, 복된 교회로 세워져 가도록 이끌어 주시옵소서. 이 시간 소원을 품고 1천번 연금 드리는 임준영 청년과 임상훈 청년의 손길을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소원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더 좋고 더 귀한 것으로 채우시어서 삶이 하나님의 은혜로 더 풍성해지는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또 우리가 새로운 날을 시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깊이 교제하며 주님의 사랑을 깨달으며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믿음의 삶을 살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3교구, 5교구 야유회가 있습니다. 오고 가는 길 주님께서 함께 하시며 사랑으로 하나 되는 야유회 되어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의 장막에 거하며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영원히 요동치지 않는 온전한 주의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각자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의 한번 외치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